백육십육 쪽에 일 번 보면 두 점 A가 이, 일이고 B가 사, 오에서 같은 거리에 있고 직선 이거 위에 있대. 그 점을 내가 만약에 P라고 하면 X랑 Y랑 같으니까 A, A라고 놓으면 되겠다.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오의 제곱과 같아야 된다. 루트니까 루트는 어차피 제곱한 거랑 같으니까 음, 제곱한 거랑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푼 거야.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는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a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십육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십에이 플러스 이십오 하면 왼 좌변만 정리하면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플러스 오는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팔에이 플러스 사십일이 된다. 이에이 제곱 이에이 제곱 이항하면 없어지고 어, 마이너스 십팔에이를 이항하면 십이에이가 오 이항하면 삼십육이 되니까 a는 삼이 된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p의 좌표는 a, a였으니까 답은 삼, 삼이 되겠다. 이 번 봐봐. 어, 두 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는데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최소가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은 하고 나왔어. 최소가 되는. 먼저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는 식은 어떻게 돼? 루트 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풀어주면 십 마인 아이고, 잠깐만, 십이 아니라 음. 루트 이십오 마이너스 십에이 플러스 a 제곱 그리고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 따라서 루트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에이 플러스 이십육이 되는데 최소가 되려면 이 차 함수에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지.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돼?
루트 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 마이너스 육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삼에 제곱하면 어떻게 돼? 플러스 구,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육 이렇게 된다. 어, 그러면 루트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십팔에 플러스 이십육이니까 플러스 팔 이렇게 된다. 따라서 최소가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이니까 음, 하는 a의 값이니까 a는 삼이 되겠다. 이게 영이 되는 부분이 최소가 되겠지. 함수에서 요 밑에가 되는 게 최소가 되니까 a는 삼 이렇게 되면 되겠다. 삼 번 봐봐. 어, 이렇게 세 점이 있는데 삼각형 에이비씨가 각도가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 라고 했어. 그러면 이렇게 먼저 직각삼각형을 먼저 그려주고 여기가 C라고 하고 여기가 A라고 하고 여기가 B라고 하면 되겠지. 어, 우선은 에이비의 길이 어떻게 구해? 에이비의 길이 구하면 어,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오의 제곱이 되고 어, 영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다. 루트 오십이 되고 여기가 루트 오십이야. 그리고 비씨의 길이는 어떻게 돼? 여기에서 이거 빼면 비씨의 길이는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플러스 k 제곱이 되겠다. 루트 구 플러스 k 제곱이 되고 에이씨는 여기에서 이거 빼면 어, 루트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고 플러스 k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된다. 그러면 봐봐. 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이용하면 이거의 제곱은 구 플러스 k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하면 어떻게 돼? 사, 그 다음에 요거 바로 풀어줄게. 플러스 k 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플러스 이십오가 오십이 돼야 되겠지. 이거 제곱이니까. 그럼 이 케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왜 계속 지워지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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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케이 제곱은 여기 없어, 이거 지워주고 마이너스 십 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지워주고 십삼에서 이십오 더하면 삼십팔에서 오십 빼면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 되겠다. 따라서 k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 어, k 값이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k 값은 어, 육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맞지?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한번 사 번 한번 풀어볼게. 어, 점 A랑 점 B가 이렇게 있는데 A, B를 삼 대 이로 외분한 점이 C래. C의 좌표는 삼 마이너스 이 분의 이렇게 곱하면 뭐야? 십오 마이너스 이렇게 곱하면 사고 삼 마이너스 이 분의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 빼기 이렇게 곱하면 팔이다. 그럼 뭐야? 십일 콤마 마이너스 십일이다. 원점과의 거리는 루트 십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십일의 제곱이지. 그럼 십일의 제곱이 백이십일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십일의 제곱이 두 개 있으니까 이거다. 이 곱하기 십일의 제곱이랑 같은 거네. 맞아? 그러니까 십일 루트 이랑 같다. 음, 넘어갈게. 오 번 봐봐. 오 번. 삼 대 일로 두 점이 이렇게 했는데 A, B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래. 그럼 그 점을 P라고 했으니까 삼 플러스 일 분의 삼 대 일 그러면은 구에서 음, 빼기 오가 되고 삼 플러스 일 분의 또 이렇게 하면 이십칠 그리고 더하기 오가 된다. 그러니까 사분의 사니까 일, 사분의 삼십이니까 팔이 된다. 그리고 Q는 외분하는 점이니까 삼 마이너스 일 분의 어, 구에서 빼기 마이너스 오, 콤마 삼 마이너스 일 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오가 된다. 그럼 뭐야? 이분의 십사니까 칠, 이분의 이십이니까 십일이 된다. 그거의 잡, 이 P와 Q의 중점이 A, B래. 어, P와 Q의 중점이 A, B니까 어, 어떻게 하면 돼? 피큐의 중점은 중점을 M이라고 하면 중점을 M이라고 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칠, 이분의 십일 플러스 팔이다. 그러면은 이분의 팔, 이분의 십구야. 그러면 A가 사고 이분의 팔이 사지, B가 이분의 십구야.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삼십팔이 되겠다. 됐지? 넘어갈게. 이 세 점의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세변 에이비와 비씨와 씨에이의 중점을 각각 피큐알이라고 하지. 그럼 이거의 중점은 뭐야? P는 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이분의 삼 플러스 칠이고 Q는 비씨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팔, 이분의 칠 플러스 십일이고 R은 어, 이분의 일 플러스 팔, 이분의 삼 플러스 십일이 된다. 그럼 P는 어, 마이너스 일, 오가 되고 Q는 이분의 오, 구가 되고 그 다음에 R은 어, 이분의 구, 칠이 되겠다. 어, 이거에 무게중심을 쓰면 어, 무게중심 G라고 하면 어, 삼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오 더하기 이분의 구 콤마 삼분의 오 더하기 구 더하기 칠이야. 근데 봐봐, 이거 두 개 더하면 이분의 십사니까 칠이지. 그러니까 삼분의 육 콤마 삼분의 십사 이십일이니까 답은 이 칠이야. 근데 우리가 구하려고 한 답은, 아이고, 어, 우리가 구하려고 한 답은 이 칠인데 잘 봐봐 얘들아. 만약에 이렇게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 음. 이거의 중점을 어, 에이비의 중점을 여기가 P라고 하고 여기 비씨의 중점을 Q라고 하고 에이씨의 중점을 R이라고 하면 어, 요게 생기는 이 삼각형 피큐알, 피큐알의 무게중심과 무게중심과 여기 생긴 중심과 여기 전체 에이비씨의 무게중심은 사실은 같아야 돼. 무게중심과 음. 어떻게 돼? 피큐알의 무게중심은 같아야 돼. 음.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서 끝내도 돼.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팔 콤마 삼분의 삼 플러스 칠 플러스 십일 하면 어떻게 나와? 삼분의 육 콤마 삼분의 이십일이다. 똑같이 나오지? 이 칠이랑 똑같은 거야. 알겠지?